안녕하세요. 농사의 여신입니다. 이제까지는 우리 아들한테 농사를 자세히 가르쳐주는 컨셉이라서 제가 반말로 영상을 찍어 올려드렸었는데요. 좀 한 몇 분이 좀 어색하다, 좀 불편하다 이런 말씀이 있으셔가지고 또 <coughs> 구독자 1000분도 넘고 해서 앞으로는 구독자 중심으로 제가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저번 영상에 50여 가지 시범포 운영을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거는 그 첫 번째로, 아니 저번에 그 소뿔하고 덧바른 소뿔하고 영상 올려드렸었고요. 오늘은 칼라탄이 엄청 유명한 고추 종자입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종자 회사에서 무엇 이렇게 비교를 할 때 칼라탄을 가장 칼라탄보다 많이 열린다, 칼라탄보다 크다, 칼라탄보다 숙기가 빠르다. 근데 칼라탄보다 숙기가 빠르다는 건 어불성설이고요. 제가 심어본 바로는 칼라탄이 숙기가 가장 빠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칼라탄 후속이라서 어떨지, 숙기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고추가 주렁주렁 열린 거 보면 이렇게 엄청 큰 고추가 지금 많이 열렸어요. 이렇게 커요.
하나 따볼까요?
하나 따볼까요? 이렇게 큰 고추가 많이 열렸거든요. 그런데 잘 보여요?
네.
예. 이런데도 많이 열렸어요. 그런 걸로 봐서는 숙기가 아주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거 한 2달 정도 씌워놓는데 걷어야 되는데 남편이 너무너무 바빠서 그 마늘도 캐야 되고 또 참깨도 심어야 되고 모든 게 일이 몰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 6월 5일 날 거들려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한 이번 주 금요일 6월 9일이나 이렇게 걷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6월 9일 거들 때 이거, 왜냐면 지금 이게 걷는 거는 쉬워요. 그냥 걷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걷는 게 다가 아니라 일단 이거를 부직포를 걷으면 가장 첫 번째가 방제를 해야 돼요. 소독을. 이걸 2달 동안 한 번도 약도 안 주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지금 약하거든요, 병에. 그러니까 우선 방제를 해야 되는데 남편이 시간이 나야 방제를 우선 하고, 그 다음에는 이 고랑에다가 헛고랑에 이 고랑에다가 부직포나 비닐을 씌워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너무 한 1400평 정도 되니까 부직포 가격도 만만치 않고 해서 여기에다가 비닐을 깔아요. 그래서 비닐을 또 남편하고 같이 깔아야 돼요. 혼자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남편하고 같이 비닐을 깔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 지주를 양쪽으로 Y자나 11자 간격으로 박고, 이거 고추망을 거기에다가 이렇게 양말목으로 우선 유인해 주는 것까지가 할 일이거든요. 그거를 열면서 동시에 방제하고 비닐 깔고 지주 세우고 이거 고추 유인하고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런데 시간이 없어서 아무래도 6월 9일 정도에 나 시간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열려고 하고요. 우선 이제 칼라탄, 이게 엄청 세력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 이파리가 이렇게 뒤집어지잖아요. 그럼 이 세력이 엄청 좋아서 그렇거든요. 그리고 이런데 보면은 곁순도 지금 위까지 다 올라와 있어요. 일로 오셔보실래요? 곁순도 지금 위까지 다 올라와 있고, 고추도 지금 이런데 꽃도 많이 피고 많이 열리고 이런데도 그렇고요. 이 위에도 보이십니까? 이 위에도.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열면서 동시에 그렇게 한 뒤에 이제 요 질소나 인산 NPK 중에서도 질소질을 좀 많이 줘가지고 이 열린 거를 이제 많이 키우는 게 이제 관건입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 쭉 영상 올려드릴게요. 우선 시범포 2탄으로 이제 칼라탄이거든요. 근데 종자, 뭐야, 이게 과도 엄청 크고 엄청 예쁘고 숙기도 엄청 빠를 것 같습니다. 칼라탄보다 훨씬 업그레이드 된 종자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올려드릴게요. 이쪽 보세요. 이쪽도 한 7, 8개씩 달린 것 같은데요. 한 10개는 달린 것 같은데? 10개는 달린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저희가 주력으로 키우고 있는 소뿔이라는 종자입니다. 아까 칼라탄하고 칼라탄 후속하고 비교해 드리려고 여기를 조금 열어봤는데요. 이마치 오셔보세요.
아까 칼라탄은 크기가 엄청 컸잖아요. 근데 얘도 뭐 큰 거는 어쩌다 하나씩 있는데 그 대신 얘는 엄청 이렇게 조그만 게 다닥다닥 달렸어요. 얘가 나중에 이거를 걷고 중점적으로 6월 달에는 진짜 폭풍 성장합니다. 이거 손도 안 들어갈 정도로 많이 열릴 것 같습니다. 이런데 보이세요? 이런데 다닥다닥. 그래서 칼라탄하고 그 숙기를 비교해 드리기 위해서 소뿔 한번 영상 지금 준비해 보는 거고요. 다 요런 데도 엄청 소뿔도 세력이 엄청 좋아요.
제가 보기에 아까 칼라탄이 크기도 크고 개수도 많은 것 같던데 왜 소뿔을 중점적으로 키우시는 거예요?
아, 이거 사람 취향이긴 한데 저는 예전에 한번 칼라탄 한번 길러봤는데, 예전까지는 아니고 몇 년 전에 길러봤는데 제가 원하는 만큼 숙기는 빠른데 숙기가 빠른 극조생종 종자들은 약간 좀 덜 달린다고 해야 되나요? 소뿔은 얘는 좀 숙기는 살짝 늦어요. 조생종 그 다른 칼라탄보다 한 10일이나 10일 정도도 더 늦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얘는 그 대신 엄청 많이 달려요. 한 번에. 집중 착과한 뒤에 이게 또 세력이 좋아가지고 계속 순머지가 한 100, 한 78, 7, 80개 달린 뒤에 순머지가 일단 와요. 그러면 순머지가 오면은 이제 170, 80개를 우선 키워내잖아요. 키워내서 따기 시작하면 바로 순머지가 풀리면서 바바바박 열리기 시작하는데 엄청 많이 열려요. 후반전에도. 그래가지고 저는 소뿔을 되게 세력도 좋고 세력도 강하고 많이 열리고 또 고추 맛도 좋고 또 소뿔이 칼슘 결핍도 없어요. 칼슘 결핍 오면은 이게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좋은 칼슘 결핍이 오면 이 고추를 많이 딸 수가 없어요. 칼슘 결핍이 오는 고추는 다 따내버려야 되거든요. 근데 일단 얘는 아무리 많이 달려도 칼슘 결핍이 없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 소뿔은 많이 열리고, 그런데 가장 얘의 단점은 약간 숙기가 늦고 또 모종을 기를 때 좀 모종 기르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모종 때에도 순머지가 한두 개씩 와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모종 기르기 어렵다 그러는데, 뭐 모종에 순머지가 와도 일단 뭐 순머지 금방 풀리니까 거기서 모종에서도 이렇게 하고 나면은, 기르고 나면은 여기 봄밭에 나오면 이게 봄밭에서 얘가 엄청 실력을 발휘해요. 그리고 엄청 더울 때도 얘가 칼슘 결핍도 안 올 뿐더러 더울 때 얘의 진가가 더 발휘됩니다.
그런데 또 작년에는 소뿔이 살짝 탄저에 약하다 이런 의견들이 많아서 좀 올해도 7, 8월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걱정은 걱정인데, 저희도 작년에도 소뿔 심었었는데 저희는 그렇게 탄저병이 그렇게 많이 안 왔거든요. 물론 뭐 한 노란 컨테이너 노란 가구로 하나 정도 따버리기는 했는데 그 정도면 뭐 이렇게 많이 심은 밭에 그 정도면 탄저병 온 것도 아니죠. 뭐 작년에 엄청 집집마다 다 탄저병 때문에 난리였는데, 근데 올해는 제가 보기에 이게 올해도 얘가 소뿔이 제 진가를 내 마음에 쏙 들게 그렇게 발휘하지 않을까 엄청 기대가 됩니다.